성장 마사지 하려고 하는데요. 발바닥, 발목, 그 다음에 여기 종아리, 그 다음에 여기 무릎. 아이가 누우면 우선은 다리를 이렇게 풀어줘요. 그리고 늘어나라! 쭉쭉이 늘어나라! 엄지손가락으로 용천혈을 돌려주고 발목을 잡고 엄지와 검지를 가지고 굴른 태계혈자리를 돌려주고 종아리, 이 혈자리들을 살살 풀어주는 느낌으로. 그 다음에 여기 무릎, 내스란 외스란 혈자리를 가지고 이렇게 손가락을 가지고 돌려주셔도 되고요. 문질러 주셔도 되고요. 용천혈에서 시작해서 무릎까지 간 다음에 올라갈 때 쓸어가지 마시고요. 스쳐만 지나가시고 내릴 때 당기시는 느낌으로 3번에서 5번 정도 반복하시고 5분에서 10분 정도 일반적으로 하시면 되고요. 조금 더 해주셔도 괜찮아요.